안녕하십니까, 팔공산 조경과구들장입니다. 이천이십 년 팔월 십일 새벽 한 시 사십 분입니다. 이번 장마가 역대급으로 대단한가 봅니다. 지금 대구와 팔공산 조경과구들장 주위에는 비가 오락가락하고 있습니다. 간간히 세찬 바람이 불기도 하네요. 어제 저녁에는 정말 많은 비가 내린 것 같아요. 소양강댐은 한때 초당 삼천 톤을 방류하기도 했다는데 이천이십 년 팔월 십일 오전 한 시 사십 분 현재 초당 유입량은 천이십오 톤, 방류량은 초당 천이십일 톤으로 방류량과 아, 유입량을 거의 맞추어 놓은 상태입니다. 낙동강 낙단보에도 현재 초당 유입량이 이천사십육 톤에 아, 방류량은 이천사십오 톤으로 어, 거의 맞춰 나오고 있네요. 낙동강 창녕 합천부 팔월 구일 오전 일곱 시 사십 분 현재 초당 유입량이 만 오천육백 톤에 달했고 방류량도 만 오천사백육십이 톤에 달했습니다. 그랬던 것이 서서히 줄어들어 가지고 오후 일곱 시 사십 분에는 초당 유입량이 구천칠백십오 톤에 방류량은 만 사백육십육 톤으로 수위 조절에 들어갔다가 팔월 십일 새벽 한 시 사십 분에는 초당 유입량이 칠천이백 톤에 초당 방류량이 칠천구백육 톤으로 줄어들었습니다. 초당 만 오천 톤이라는 유량은 하루에 십삼억 톤을 처리하는 어마어마한 유량으로 안동댐 만수위 십이억 사천팔백만 톤보다가 많은 유량입니다. 아, 오늘 아침에 올라오는 태풍 장미가 우리나라에 어떤 영향을 끼치느냐가 중요할 것 같습니다. 앞으로 집중호우가 점점 더 강하게 나타날 수 있는 아열대성 기후대를 향하여 한반도가 가고 있다는 게 더 큰 문제가 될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낙동강 하류와 경남 일대를 물바다로 만들었던 이천 년대 초반 태풍 두 개와 이번 집중호우에 대해서 그 양이 얼마나 되는지 알아보겠습니다. 그때는 참말로 경남 일대 낙동강이 범람해가지고 온 들판이 바다와 같이 물에 잠겨버렸었지요. 태풍 매미 때는 낙동강 유입 주요 강수량으로는 산청이 이백오십육 밀리미터, 천이 백구십삼 밀리미터, 거창이 백육십오 밀리미터, 밀양이 백구십삼 밀리미터, 부산이 백사 밀리미터, 대구가 백구십칠 밀리미터, 구미가 백육십오 밀리미터, 의성이 백삼십구 밀리미터, 그리고 영주가 백십구 밀리미터, 안동이 백사 밀리미터, 문경이 구십육 밀리미터로 이번 장마에 비하면은 절반 정도밖에 안 돼요. 그때도 완전히 물바다가 됐어요. 태풍 누사 때는 산청이 삼백칠 밀리미터, 천이 삼백삼 밀리미터, 거창이 이백이 밀리미터, 밀양이 백삼십이 밀리미터, 창원이 백이십구 밀리미터, 부산이 백이십칠 밀리미터, 상주가 백구십팔 밀리미터 이렇게 내렸었죠. 그리고 구미가 백오십일 밀리미터, 대구가 백사십구 밀리미터, 영주가 백사십오 밀리미터, 문경이 백사십오 밀리미터, 안동이 백십삼 밀리미터, 의성이 구십일 밀리미터. 어, 의성하고 경상북도 중앙에는 그때와 루사때와 매미때가 비슷했지만, 어, 나머지는 대부분 루사때가 더 많이 왔어요. 기상청에서 이천이십 년 팔월 구일 일곱 시 십 분 발표한 강수 현황입니다. 이 낙동강 유입 주요 지역의 강수량으로는 지리산이 사백오십사 밀리미터, 그리고 북상, 거창이 삼백팔십삼 밀리미터, 대구가 삼백십칠 밀리미터, 부산이 삼백오 밀리미터. 대충 봐도 이번에 내린 강수량이 얼마나 대단한지 알 수 있을 겁니다. 어, 낙동강에 가장 큰 영향을 끼치는 대구 쪽이 그때 되면 훨씬 많이 내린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여기에다 다시 삼백 밀리미터 이상 강우를 동반한 장미가 올라온다고 하니 걱정이 앞서게 되네요. 기상청 속보가 이천이십 년 팔월 십일 한 시 삼십 분에 나왔습니다. 한 시 현재 태풍 장미는 서귀포 남쪽 약 사백십 킬로미터 해상에서 시속 오십육 킬로미터 매우 빠른 속도로 진행 중입니다.
오백 미터 앞 과속 킬로미터 첫 번째
태풍 중심 위치는 재분석을 통해 추후 변경될 수 있다고 합니다. 오늘까지 매우 강한 바람과 비가 예상되오니 심한 피해가 우려되니 각별히 유의 바란다고 합니다. 지금까지도 중요하지만 앞으로가 더욱 걱정입니다. 태풍 장미가 무사히 한반도를 지나가게 되길 바랄 뿐입니다. 오늘은 역대급 장마에 태풍까지 올라온다는 예보를 접하고 폭우와 폭풍, 홍수와 범람 등으로 잠 못 이루실 분들을 위하여 만들어본 오늘의 이야기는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팔공산 조경과 구들장이었습니다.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